저는 사실 이해가 가진 않습니다. 렌즈 교체를 의뢰를 받아도 어쨌든 매장 매출에 도움이 되잖아요. 그리고 렌즈 교체를 의뢰하지 않아도 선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피팅을 의뢰하면은 피팅 비용을 따로 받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 제품을 사오거나 아니면 면세점에서 제품을 사오는 경우에 저희 매장에서 교체를 의뢰하면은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작업을 하는데, 일부 안경원에서는, 일부 안경사들은 여기서 산 거 아니니까 기분 나빠하는 분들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네이버 톡톡이나 아니면 쪽지도 괜찮고요. 아니면 전화로 먼저 방문하기 전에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. 거기 안경원에서 외국에서 구입한 안경 또는 면세점에서 구입한 안경도 렌즈 교체 작업이 가능한지 첫 번째 한번 물어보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교체 작업이 중요한 건 아니죠. 우리 안경이나 선글라스는 편하게 써야 되는 게 중요하니까 피팅이 가능한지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. 안경원 되게 많잖아요. 여러분들이 전화를 했는데 어, 나 얘네들이 좀 기분 나빠하는 것 같다, 아니면 뭐 다른 데서 구입한 것은 렌즈 교체만 가능하고 피팅은 안 해준다 라는 답변을 받으면 그 안경원 뭐 갈 이유가 없겠죠.